오늘 이제 말씀드릴 콘텐츠는 제가 32인치 모니터를 사면서 무엇을 살지 분석해 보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면 좋겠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네, 저의 목표는 32인치로 할 거고요. IPS 패널인 걸로 살 거고요. 디자인용 모니터로 쓸만한 좋은 모니터를 살 거고요. 예산은 120만원 이하 중에서 좋은 거, 그리고 저에게 필요 없는 기능이라고 판단된 것은 밝기의 수치랑 헤르츠의 수치가 높은 거나 스피커 기능이 있는 거나 하드웨어 calibration이 되는 거는 굳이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종으로 결정한 것은 델 울트라샤프 U3223QE로 구매를 하기로 결정했고요. 이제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분석해본 뒤 이거를 결정하게 되었는가, 왜 이런 기준을 가지고 모니터를 사려고 했는지 모두 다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저는 모니터가 3개 있고요. 제가 정말 완전 인생 처음으로 저만의 모니터를 산 게 7년 전이었어요. 벤큐 거를 샀는데 아직까지도 너무 멀쩡해서 이제 계속 그냥 쓰고 있는데, 근데 이제 불편한 점은 뭐였냐면 이게 full HD거든요. 근데 액정 타블렛은 4K예요. 여기 있는 모니터는 QH 2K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거고. 근데 이렇게 3개를 갖다가 쓰면은 마야 같은 거 이제 해서 창을 띄울 때 여기에서 글씨가 작게 보이는데 여기에서는 너무 글씨가 커서 이게 은근 되게 불편하고, 그리고 이거는 27인치거든요. 이거는 32인치, 이거는 24인치고. 근데 제가 처음으로 산 모니터를 왜 27인치로 구매를 했냐면, 이제 모니터를 그때 알아보는데 그런 소리가 있었어요. 32인치는 너무 크다, 27인치가 딱 좋다, 약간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았어서 그때 당시에는 27인치를 샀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VA 패널이거든요. 이거는 IPS고 이것도 IPS인데, 근데 이제 처음으로 VA 패널을 써서 쓰니까 이때 느낀 문제점은 뭐냐면, 그러니까 저는 왜 그리고 VA 패널을 처음에 샀었냐면, 이제 VA 패널이 디자인용으로 좋다, 왜냐면은 명암비가 높아서 디자인 용도로 좋다, 색이 정확하게 나온다라는 그 얘기를 이제 듣고 VA 패널을 사서 이걸로 막 작품도 만들고, 그래서 이걸로 3D 모델링도 하고 뭐 작품도 만들고 보정도 하고 이제 그런 작업을 했었는데, 여기서 문제가, 여기서 작품을 만들면 되게 어둡게 나와요. 그러니까 특히 어두운 배경에서의 작품을 만들 때 그게 더 어두워 보이게 나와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모니터에서 어두운 느낌의 작품을 만들었어요. 그거를 핸드폰으로 보거나 다른 모니터에 봤을 때 엄청 어두워 보였어요. 그래서 뭐랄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모니터나 액정 핸드폰에서 봤을 때하고 이 벤큐 VA 패널 모니터에서 만든 거 봤을 때 너무 차이가 많이 났던 거죠. 너무 어둡게 나왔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모니터를 한 개 써가지고 어두운 줄도 몰랐어요. 그냥 거기에서 그렇게 만들고 나서 핸드폰이나 다른 걸 보니까 되게 어둡게 나오고, 그리고 강의 볼 때 모니터가 한 개면은 불편해서 그때 듀얼 모니터를 쓰려고 모니터를 샀었어요. 그때는 되게 작은 모니터를 썼었거든요. 진짜 한 10몇 인치? 18인치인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되게 작고 정사각형의 모니터를 썼었는데 그거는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한 3개월 그거를 쓰다가 다시 되팔고, 그 다음에 27인치 모니터를 쓰다 보니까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32인치 모니터를 사서 32인치를 메인으로 27인치를 보조로 그렇게 쓰다가, 그리고 또 이제 3D 모델링 하면서 느낀 게 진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액정 타블렛 쓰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휴이온 펜 타블렛을 쓰다가 그 다음에 가오몬 액정 타블렛을 한번 써봤어요. 근데 저는 이때 왜 이걸로 샀었냐면 이제 저는 액정 타블렛을 한 번도 안 써본 상태였고, 이제 가끔 액정 타블렛을 쓰시는 분들이 너무 목이랑 허리가 아파서 그냥 펜 타블렛을 다시 쓴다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액정 타블렛이 나한테 잘 맞는지 확인을 해본다라는 이제 심정으로 제일 싼 거를 골라가지고 샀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액정 타블렛이 쓰기 괜찮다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액정 가오몬이 이게 완전 진짜 거울처럼 그렇게 비춰가지고 화면이 그 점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제 휴이온 액정 타블렛으로 바꿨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왜 내가 모니터를 샀느냐, 그 이유는 요거를 없애고 32인치 모니터를 4K 모니터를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 마야를 켰을 때 이쪽은 글씨가 작은데 이쪽으로 가면 글씨가 너무 커지면서 그 아이콘 메뉴들도 잘 안 보이고 불편하더라고요. 이 full HD를 쓰는 게. 그리고 27인치보다는 32인치로 그냥 쓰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쓸 때 또 되게 불편했던 점이 뭐냐면, 여러분들 PureRef라는 PureRef 프로그램 다들 쓰실 거예요. 근데 이 PureRef를 제가 보통 여기에다가 띄워놓고 쓰는데, 이렇게 옆에도 모니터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똑같은 크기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똑같이 이렇게 쓱 되는데, 얘가 full HD고 얘는 QHD니까 게다가 인치도 다르죠? 이렇게 되니까 그 PureRef를 옆으로 이렇게 옮길 때 되게 안 맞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진짜 불편했고, 그래도 그냥 이게 되게 멀쩡하니까 그냥 이거 AS도 안 받았는데 그냥 고장도 하나도 안 나고 그렇게 돼가지고 그냥 쓰고 있었는데, 이제 제 지인분이 이 모니터를 나한테서 중고로 사겠다라고 하셔서 어차피 불편했던 김에 모니터를 새로 사야겠다라고 마음먹었습니다. 자, 이게 왜 내가 모니터를 사기로 했는가, 그리고 왜 내가 32인치 IPS 패널을 사려고 했는가, 왜 4K로 사려고 했는가에 대한 그 이유였습니다. 자, 그래서 21개의 지금 모니터를 알아봤고요. 이거 빼고는 다 32인치 IPS로 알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34인치를 쓰는 것도 괜찮지 않나? 뭔가 알아봤었는데, 근데 34인치는 가로로는 긴데 위아래는 좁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유튜브도 그렇고 상당수 이제 영상을 볼 때 그렇게 긴 영상 말고 그냥 16대 9 비율이라고 하죠. 그냥 이렇게 평범한 비율로 돼 있는 영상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34인치도 고민을 해보다가 34인치를 굳이 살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32인치 IPS고 전문가용 모니터 쪽으로 알아봤고요. 저는 게임을 안 해서 게임으로 적합한 그런 기능들이 있는 거를 저는 그렇게 좋은 옵션으로 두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가끔씩 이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때 리모컨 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스마트 모니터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이 제품을 사려고 했었는데, 근데 계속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구글 크롬캐스트라는 거를 모니터에 꽂으면 그냥 스마트 모니터처럼 된다라는 거를 이때 알고 나서 아 뭐야 그러면은 모니터 아무거나 사서 그냥 그거 꽂으면 되네? 아 그냥 그렇게 돼가지고 이거를 사려고 했다가 안 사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색상 영역 쪽에서 조금 부족했거든요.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처음에는 아 내가 요거를 이 알파스캔을 리모컨만 있으면 이거를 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왜 내가 리모컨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냐면 이제 가끔씩 영상을 볼 때 불을 되게 어둡게 하고 보는데 그럴 때마다 밝기를 조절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밝기를 모니터 뒤에 메뉴 눌러서 조절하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리모컨을 있으면 좋겠다 한 건데 이것도 또 알아보니까 그냥 컴퓨터에다가 그 모니터 밝기 조절하는 프로그램을 깔면 그냥 모니터 상에서 진짜 빠르고 쉽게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발견하고 나서 보니까 뭐야 그럼 굳이 리모컨이 있고 뭐 자동 밝기 조절이 되고 이런 거는 별로 필요 없겠네? 사실 저는 처음에는 그 자동 밝기 조절이 되는 거나 밝기 조절이 되는 리모컨이 있는 게 되게 유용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컴퓨터로 모니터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를 발견을 하고 나니까 이게 또 필요가 없어진 거죠, 리모컨이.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이 된 게 AS인데요. 제가 모니터를 3개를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 벤큐 빼고 얘랑 얘를 둘 다 AS 받았어요. 둘 다 이제 무상 보증 기간 내에 고장이 났어가지고 수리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모니터를 3개 쓰는데 그중에 2개가 AS를 받아봤으니까 AS가 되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낀 거죠. 그래서 AS 몇 년 되는지도 다 알아봤고 AS가 3년인 브랜드가 델하고 벤큐하고 뷰소닉이 3년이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그러니까 리모컨만 있으면 나 이거 살 텐데 하다가 그러다가 이 벤큐 이 모델을 새로 발견했어요. 모니터도 알아보다가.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게 자동 밝기 조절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아, 자동 밝기 조절이 있다는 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진짜 이거를 구매를 하려고 하면서 모니터를 더 알아보다가 그러다가 이거를 발견했습니다. 이거는 전문가용으로 나왔다고 하고 거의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아 이거 뭐 완벽하다 이걸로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색 영역도 좋고 막 그 액정이 막 빛 반사돼서 눈 아픈 거를 되게 많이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매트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그래서 눈이 되게 편안하다라는 그런 의견도 되게 많고 피벗도 되고 자동 밝기 조절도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때 당시에는 진짜 이거를 또 사려고 했어요. 진짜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 델 울트라샤프 모델을 또 알아보다가 발견을 했어요. 네, 이거는 아까 본 이 뷰피니티하고 되게 비슷한데 근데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든 점은 뭐냐면 AS 기간이 더 길었어요. 그리고 디자인이 더 예뻤고요. 그리고 그냥 개인적으로 델 모니터를 한번 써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랑 뷰피니티랑 계속 되게 오래 고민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뷰피니티는 빛반사가 진짜 적게 나온 모델인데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모니터보다 조금 더 빛반사가 있는 화면이다 라고 해서 그래가지고 보통은 이제 컴퓨터 모니터로 뭐 작품을 이제 보정하고 그 색칠하는 그 시간보다는 그냥 인터넷 서핑하고 글 쓰고 뭐 그 외에 색깔이 필요 없는 뭐 모델링이랑 sculpting만 하거나 이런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저는 아, 그러면은 이거를 사는 게 낫지 않나? 뷰피니티를 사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이거랑 이거랑 진짜 많이 고민을 하면서 후기들을 되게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후기를 보니까 이제 나온 의견들이 뭐냐면 이 뷰피니티는 색깔이 부정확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몇 개. 그리고 자동 밝기 조절이라는 그 기능이 오히려 그 기능 때문에 불편하다라는 의견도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이게 빛반사가 적다는 게 진짜 엄청난 강점으로 나왔는데 그 빛반사가 적은 것 때문에 색깔이 부정확해 보인다? 약간 이런 의견이 있었고, 그리고 델 모니터는요. 이게 뷰피니티보다 빛반사는 더 높은데 근데 이제 후기들을 보다 보니까 눈이 편안하다라는 의견을 몇 개 있는 거를 봤거든요. 그리고 눈이 편안하고 이제 후기의 느낌으로 보면은 이 뷰피니티보다는 조금 더 색깔이 정확하다, 좀 더 전문가가 쓰기에 좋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았고, 그리고 여기에 USB 꽂는 그런 포트들이 더 많더라고요. 더 많고 그리고 위로 높일 때 더 높여졌어요. 근데 그 차이가 3cm나 2cm밖에 차이가 안 나기는 하지만 저는 모니터를 꽤 높여서 쓰기 때문에 조금 더 높게 올라간다는 것도 좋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더 뷰피니티보다 눈이 아프면 어떡하지 이제 그 걱정을 많이 했는데 후기에서 눈이 편안하다라는 그 후기를 몇 개 있었고, 그리고 빛반사를 적게 하려면은 모니터 후드를 달면 되지 않나? 이 생각도 했는데 근데 후드를 알아보니까 너무 그 폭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액정 타블렛하고 그 액정 타블렛 키보드에 그게 부딪힐 것 같아서 후드도 달기 좀 그렇고, 그래서 근데 이제 눈이 아프다라는 그런 평은 없었거든요. 제가 이제 알아보기에는. 그래서 델보다 뷰피니티가 나온 그 이유가 이제 매트 디스플레이고 빛반사가 적다라는 게 이제 그래서 요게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근데 이 울트라 샤프 역시도 눈이 편안하다라는 이제 의견들이 몇몇 봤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냥 델이 AS 3년에다가 더 예쁘고 더 높게 올라가고 뭐 그냥 델을 써보고 싶었고, 이제 이런 종합적인 결론을 내려서 결국에는 이 울트라 샤프를 사기로 했습니다. 모니터를 뭐 살지 정하느라 창을 엄청 많이 띄워놔서 창 띄워놓은 것만 해도 한 35기가 쓰고 있네요. 그리고 궁금하실까봐 하나씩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위쪽에 갖다 놓은 것들이 좀 좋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거를 이 밑쪽에 갖다 놨다고 해서 이게 안 좋다는 말이 아니라 뭔가 저한테 맞는 거를 찾아봤을 때 결국에는 그냥 델 울트라 샤프를 사기로 했다. 근데 여기에 제가 갖다 놓은 것들은 전부 다 좋은 것들이에요. 다른 것들도 다 좋은데 그냥 저한테 맞는 거는 다른 것들도 다 좋은데 저한테 맞는 거는 이 위쪽에 있는 것들이고 결국에는 이걸로 구매를 결정했습니다. 이제 번개장터에 보면은 미개봉 된 거를 판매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중고나라에도. 근데 제가 그런 거를 사봤는데 그냥 똑같고 그것도 똑같이 AS 되고, 그래서 저는 그쪽에서 이제 사려고 합니다. 미개봉 중고로. 사실 이렇게 알아보는 데 드는 시간만 한 15시간에서 16시간 든 것 같고요. 사실 이렇게 알아보는 게 되게 귀찮은데 이 모니터는 우리가 진짜 오래 보는 거고 5년 이상 쓸 수도 있는 거라서 진짜 최근 한 4일 동안 엄청 알아보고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제 나한테 딱 맞는 거를 찾으려면은 직접 비교 분석을 해보는 게 좋더라고요. 누가 추천해주는 거 사기보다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도움이 되실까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 필요 없는 기능을 왜 필요 없냐고 했냐면 이제 밝기 수치가 높은 거는 밝기 수치는 어차피 모든 모니터들이 밝기 수치는 높으니까 이거는 상관없다 이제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헤르츠 수치가 높은 거는 이거는 게임하시는 분들한테 유용한 기능인데 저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필요 없다라고 느꼈고, 스피커는 이미 스피커를 다른 거로 쓰고 있으니까 굳이 스피커 기능이 있는 게 필요 없다. 그리고 하드웨어 calibration은 이거는 이제 뭐 보정 작업 하시는 분들이 이 기능이 있어가지고 조절을 하면 좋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있으면은 좋겠는데 싶었는데, 근데 이 하드웨어 calibration 하는 그 방법 같은 거를 알아보니까 되게 고가 장비 가지고 복잡하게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진짜 전문 사진 작가분들, 그런 분들 아니면은 진짜 색감이 중요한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하드웨어 calibration을 필요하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뭔가 내가 진짜 그 고가 제품 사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그거를 진짜 할 것 같지는 않았어요. 뭔가 내가 이거 해서 조정을 해서 맞추면 좋기는 하겠는데 내가 그거를 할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뺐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자동 밝기 조절 리모컨이 기능이 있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프로그램으로 할 수 있다니까 이것도 필요 없어졌고, 그리고 이 제품이 자동 밝기 조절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이게 다나와에서는 된다고 나와 있었는데 상세 페이지 보면은 또 그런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더 이상 그게 중요하지 않게 됐으니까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울트라샤프 U3223QE를 구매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